오늘 새벽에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우리 두 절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아멘. 할렐루야. 말씀 가운데 귀한 은혜가 저 여러분에게 소망합니다. 팔월의 첫날입니다. 아, 새로운 달이 또 성큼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우리가 처음 그 마음 가지고 팔월 한 달도 새로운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사실은 늘 우리는 인생을 새롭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숫자 일이라고 해서 새로운 것이 아니라 이든 삼이든 그날 그날은 늘 사실 새로운 날입니다. 이제까지 살아보지 않는 날이었고요. 경험해보지 못한 날입니다. 우리가 그 사실만 좀 깨닫는다면 날마다가 늘 신선하고 새롭고 설레임으로 가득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마음으로 소녀처럼 청춘처럼 우리가 이 팔월 한 달을 기쁨 가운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단 두 절밖에 되지 않지만 예수님의 사역에 있어서 전환점과 같은 중대한 그러한 시기이고 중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방향이나 예수님이 가야 할 그 사역의 공간적인 요소들이 획기적으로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귀한 은혜의 말씀 되어서 우리 인생의 전환점 또 새로운 시작이 있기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청년이 오랜 시간 동안 같은 신발을 신고 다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신발이 편해졌고 발에 딱 맞았어요. 그래서 그 신발만 신으면은 뭐 어디든지 편한 마음으로 오랜 시간 걸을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밑창이 닳고 물이 새고 발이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제 그만 새 신발을 좀 사서 신으라고 그렇게 권면했지만 청년은 익숙하고 함께 오랫동안 신어왔던 동반자와 같은 신발이었기 때문에 그 신발을 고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비가 많이 내리던 날이었습니다. 여느 때처럼 그 청년은 그 신발을 신고 나갔지요.
그러나 그 비오는 날씨 때문에 그만 길에서 미끄러져 넘어져 좀 크게 다치고 말았습니다. 그제서야 그 청년이 하, 이제는 바꿔야 할 때가 왔구나, 그렇게 결심하게 되었지요. 새 신발을 신고 처음 걷는 길은 어색하고 낯설지만 점점 발걸음이 가벼워지고 새로운 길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익숙함은 편안함을 주기도 하지만 때로는 새로운 것을 향해 나아가는 성장의 족쇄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 얼마나 익숙한 것에 그 편안함에 익숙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팔월 새 달에, 새 날에 새로운 신발, 믿음의 신발을 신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때 우리는 믿음 안에서 더 잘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제가 가을에 이제 성경 공부를 좀 준비하고 있는데 우리 성경을 보는 눈을 어떻게 좀 새롭게 가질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두 가지를 지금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조병호 박사님의 이제 통성경 읽기 관련해서 좀 그 내용을 우리가 좀 정리해서 성경을 보는 눈을 크게 한번 봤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이제 어 성경이 읽어지네라는 책이 있어요. 어 성경이 읽어지네가 이제 이 연대기적으로 좀 성경을 보는 눈을 갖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그 두 가지를 가지고 우리 성도님들에게 같이 한번 좀 배울 수 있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그래서 그 시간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기도해 주시고 또 같이 참여해 주셔서 여러분들 그냥 늘 어렵게만 보는 성경이 아니라 어떤 분명한 툴을 가지고 어, 관점을 가지고 성경을 좀 제대로 어, 나 나름대로 한 번씩 이렇게 알아가고 깨달아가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때로부터 라는 그 말씀 이후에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이 달라지기 시작하는데요. 우리 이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일 절 말씀 시작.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아멘. 여러분, 이때로부터라는 말은 이 단순한 시간적인 전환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엄청난 방향전환을 시작했다는 말입니다. 공간적으로 갈릴리 지역의 사역에서 이제 유대 예루살렘 사역으로 전환되어져 가는 그러한 시점이 바로 이때로부터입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하나님 나라에 관한 표적과 또 비유와 가르침에 대해서 이야기했지만 이제 이때로부터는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 부활, 구속 사건에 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사역의 내용, 그 말씀의 내용이 이때로부터 좀 많이 달라지신 것이지요. 또 예수님의 가르침의 태도도 좀 달라집니다. 이전에는 뭐 부드럽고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면서도 또 가르쳐 주시고 또 가르쳐 주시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는 이 십자가에 관한 가르침을 가르치다 보니까 사명을 가지고 더 강하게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님의 이 공간적인 것, 또 이 사, 말씀의 내용 자체가 달라지고 태도 자체가 달라지는 것이지요. 이 말씀은 예수님의 완전한 사역의 전환점을 보여주는 그 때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예수님이 베드로를 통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그 고백을 받고 나서 이제는 됐구나 했던 것 같아요. 이제는 됐구나. 이제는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도 되겠구나 라는 판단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이제 기준 수준이 도달한 것이지요. 마치 테스트를 했을 때 한 팔십 점 되면 이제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잖아요. 근데 이 제자들의 이 베드로의 고백을 듣고 나서 하, 비로소 제자들이 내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았구나, 깨달았구나. 그러고 나니까 이제 십자가 사역으로 어, 다음 단계로 어, 나아간 것이지요. 그때가 바로 이때로부터입니다. 사람들의 눈에 의지하지 아니하고 자기 자신들이 봤을 때 분명한 그리스도라는 고백을 한 그때, 그때 십자가의 사명에 관해서 이야기한 것이지요. 여러분, 새가족 교육을 하다 보면 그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신 것처럼 그처럼 달라지는 것 같아요. 새가족들한테 와서 여러분, 새가족 왔는데 바로 막 교회 청소하라고 그러고 <laughs> 주방 봉사라고 그러고 바로 전도 나갑시다. <laughs> 여러분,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새가족 뭐 적응하겠습니까? 교회 정착하겠습니까? 어렵죠. 다 때가 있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에게 처음부터 가서 돈 벌어오라고 <laughs> 그러면은 어떠겠어요? 다 그러한 자라나는 시기가 있는 것이지요. 어느 정도 정착하고 배우고 깨닫고 믿음이 들어가고 말씀이 들어가고 복음이 들어갈 때 자기 스스로의 마음 심령 가운데 하, 내가 정말 받은 은혜가 크구나. 이제 내가 주님을 위해서 일해야겠다. 그런 마음이 딱 생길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로부터 이제는 이전에 나 자기 중심에 은혜 받고 또 편안함을 누리고 받기만 하고 그런 거에서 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이제 내가 주님을 위해 뭔가를 일해야겠다 생각할 때 사명을 감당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보면은 이 제자훈련도요, 그냥 제자훈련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제자훈련이 끝나면 사도훈련이라는 것을 해요. 제자훈련이 끝나면 내가 막 가르침을 받다가 이제 가르치는 입장으로 나아갑니다. 순원으로 구역 식구로 있다가 나중에 구역장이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느 순간 되면은 받기만 하던 존재가 아니라 주는 존재로 나아가는 것이죠. 예수님도 그 타이밍을 보신 것 같아요. 제자들에게 깨우쳐주는 그때가 있었다면 이제 제자들도 자신의 뒤를 따라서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 사역을 감당하는 그 길로 나아가고자 하신 것이죠. 여러분, 이 타이밍이 참 중요합니다. 정말 믿음의 크리스천으로 성장한다는 것은 늘 받기만 하는 영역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만 달라 달라 이런 차원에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은혜의 차원에서 사명의 차원으로 나아가야 할 그런 타이밍이 오는 것이지요. 인간적으로 말하면 세상에서는 결혼해서 아이를 낳아보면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부모가 얼마나 고생했는지를 알게 되는 그때가 내 자식을 한번 낳아보면 아는 거예요. 내가 이처럼 부모 마음을 속 썩였구나. 부모 속을 썩였구나. 그것을 깨닫는 때는 자기 자식한테 한번 당해보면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가 바로 이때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분명히 깨달았을 때 예수님은 그들에게 먹일 것이 이제는 우유와 젖이 아니라 쌀밥을 먹여야겠구나. 그것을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북부 갈릴리 지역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유대 예루살렘에 가서 십자가 사역에 관해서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받아야 할 고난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전에는 제자들은 야, 예수님 곁에만 있으면 오병이어 칠병이어의 기적처럼 잘 먹고 잘 살겠구나. 수많은 사람들의 인기와 명예와 이, 이 모든 것들을 누리면서 예수님 보좌 우편 좌편에 앉기만 하면 이제 이 세상에서 출세는 보장되었구나. 그 생각을 하고 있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한 제자들 앞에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그 시점에 그러한 이야기를 선포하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다 보면 처음에는 예수 믿으면 다 일 잘 풀릴 것 같고 행복할 것 같고 성공할 것 같고 그러죠. 근데 예수님 믿어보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고난이 다 사라져버립니까? 환경이 완전히 변해버립니까? 행복하고 성공한 일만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솔직히 아니잖아요. 정말 힘든 일 더 많이 생기잖아요. 아니, 내가 왜 이런 일까지 해야 돼? 하는 일들까지도 감당해야 되는 것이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가 더 커지기 시작하면 어느 순간 아, 나도 예수님의 뒤를 따라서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하는 사명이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뒤를 따른다는 것은요, 이때 이 세상 가운데 이 땅 가운데 행복하고 성공한 인생이 아닙니다. 십자가를 지는 인생입니다. 예수님이 그 길을 걸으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 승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오늘도 이 고난의 땅에 나의 십자가를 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뚜벅뚜벅 걸어갈 수가 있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그 길을 걸으셨고 승리하셨습니다. 우리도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른다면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복음을 믿으십시오. 세상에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인기 많고 많은 것을 소유하고 세상에서는 그것을 추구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십자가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은혜를 받았다면 사명도 감당할 줄 아는 것이지요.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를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이때로부터 한번 나 자신을 이 말씀 가운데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우리에게 믿음의 전환점, 신앙생활의 전환점이 되어서 예전처럼 살고 싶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십자가의 방향으로 새롭게 방향 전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익숙한 은혜의 복음이 아니라 진짜 고난과 헌신으로 걸어가야 할 십자가의 길. 이때로부터 나는 주님의 길을 따르겠습니다 라는 결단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은혜 받았다면 이제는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결단하는 그러한 시간이 바로 이때로부터 팔월 일일로부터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 닮아가고 주님 따라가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고 이때로부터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서 사역하게 하시고 또 제자들을 또 사도로 훈련시키시고 이전에 은혜의 복음이 아니라 이제는 십자가의 복음을 제대로 증거하시는 그 모습을 통해서 저희들도 이제 우유가 아니라 밥을 먹는 그러한 성숙한 크리스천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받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줄줄 아는 믿음의 사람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나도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겠다고 결단하는 역사가 이때로부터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오늘 새벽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